자, 바이낸스 유에스디티 이제 돈을 빌려가지고 하는 비율인 거예요. 이자 이제 이 비율이 높아지고 나면 보통 불장, 아까 똑같죠? 과열. 선물 시장의 펀딩비랑 비슷한 건데 돈 빌려서 마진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에 십일, 십일월에 돈 빌려서 막 투자하기 시작하죠. 세 번 피크 찍으니까 불장 끝났잖아요. 그죠? 팔십 일 만에. 아직 없죠. 이게 또 튀기 시작해요. 그럼 뭐예요? 불장 끝나는 거. 이거 두 번째 지표다. 이미 설명드렸죠. 자, 구글 트렌드 아직 여기 바닥입니다. 십팔. 어, 욕 아니고요. 어, 십팔. 네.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자, 십팔 여기서 여러분들 이제 더 올라가야죠. 더 올라가야지 보통 끝난다. 아직 여러분들 관심 없는 겁니다. 그죠? 자, 김프가 어, 김프 이것도 아주 좋은 시, 시, 시그널인데 아직 일 퍼센트대잖아요. 김프 여러분들 어, 한 아마 한 십 퍼센트 넘게 꼈어요. 한 십 퍼센트까지 꼈었을 겁니다. 십일월에. 그죠? 김프가 십 퍼센트 넘어가면 보통 이제 여러분들 불장인 거예요. 고-, 과열. 일 퍼센트잖아요. 과열 아니죠. 자, 지금 비트 시즌이고 alt 바닥이죠. alt 기분 안 좋고 곡소리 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침팬지 형들이 마음이 심사가 뒤틀리고 막 짜증이 날만해. 지금 이제 괴로운 거야. 짜증이 날만하죠. 근데 그 짜증을 참아야 돈을 법니다. 짜증을 자꾸 내고 내 파동을 안 좋게 만들고 짜증 자꾸 나고 남 탓하고 저기 스님 주지스님 저놈 때문이다 이제 쫓아다니고 이럴 시간에 어? 이 시간을 나한테 어떻게 유리하게 만들지 생각해야지 에너지를 나쁜 데 쓰고 자꾸 저한테 에너지를 주시면 그 에너지를 받고 이제 저는 커져가지만 우리는 커져가지만 그분들은 점점 쭈그라드는 거예요. 제발 그 안 좋은 에너지 뿜지 말고 나한테 좋은 에너지를 바꿔라. 어? 이 바닥이네. 어차피 투자는 상대평가 게임이잖아. 남이 다 떨어져야 떨어져 나가야 내가 살아남아야 돈 버는 거잖아. 그러면 남들이 지금 다 괴롭네. 나는 지금 괴롭지 않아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모든 세상 성공은 다 상대적인 거예요. 남들이 괴로워할 때, 남들이 공부 안 할 때 내가 공부해야지 여러분들 성과가 잘 나오는 거고, 남들이 잘 때 나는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사업 준비를 해야 내가 사업 성공하는 거고, 남들이 짜증내고 할 때 나는 긍정적으로 웃으면서 회사 생활해야 선배나 회사로부터 인정을 받는 거고, 모든 건 다 지루한 클리셰 속에 성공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다 하기 싫고 다 뻔한 것 속에 있습니다. 그냥 남들 짜증낼 때 나도 짜증내고, 아야 나 일찍 일어나기 싫다. 일찍 일어나면 뭐하냐. 나도 똑같이 하고. 언제 성공해? 아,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바뀌어? 뭔가 다른 걸 해야 바뀔 거 아니에요. 남들 다 짜증나고 괴로울 때 침팬지 짓 할 때 내가 안 해야 인간이 될 거 아니에요. 언제 인간 될 거예요 도대체. 자, 우리 침팬지 형들, 못된 침팬지 형들한테 좀 인간이 되셔라. 좀 이런 얘기 듣고 괴롭거나 좀 화가 나지 말고 진짜 여러분들 마음에 울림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 계속 얘기하는 거니까 쓴소리라 듣지 말고 진짜 여러분 쓴소리가 몸에 좋은 겁니다. 그죠?
자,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얼마나 네잎클로버 밭이에요. 과열이 없잖아요. 오직 두려워해야 되는 건, 오직 두려워해야 되는 건 이 개나리가 피고 코스모스가 피는 탐욕일 때, 이 탐욕장일 때 만약에 이런 이스라엘 전쟁과 탐욕일 때 트럼프의 관세가 터졌다. 그건 진짜 악재예요. 모든 대중이 다 투자하고 있는데 관세 전쟁이 터졌다. 그건 하락장 신호예요. 근데 대중이 관심 없는데 그런 게 터졌다. 그거는 야, 남아있는 애 하나라도 더 털어라는 신호죠. 이 마인드셋의 이 기본적인 투자는 심리게임이란 이거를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평온하게 어, 관세전쟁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바닥 찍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바닥을 찍었던데 지금 거의 거기까지 또 왔잖아요. 지금 곡소리 나잖아요. retest를 했으니까. 원래 그렇습니다. 뭘로 retest해요? 이란 이스라엘 전쟁 또 retest 하잖아요. 그죠? 똑같잖아요. 과열이 없는데 또 전쟁 이슈로 또 빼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금융시장은 금융 엘리트들이 사람들의 부를 털어먹고 자기들의 익절을 해야 되는데 대중이 몰려들지 않았는데 고점이 아닌데 자기 물량을 어떻게 넘길 거예요? 공포 터뜨리면서 그때 물량을 넘겨요? 모두가 막 코인 불장이라면서 환호할 때 물량을 넘기는 거지. 이거는 주식을 좀 해본 사람이나 코인 투자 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 거래량이 언제 터지는지. 거래량 지금 안 터지고 동시시청자 안 나오는 이 상황만 봐도 거래량이 안 터지는데 여기다가 악재를 터뜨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금융 엘리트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고 있다고요? 나가려면 여러분들 호재를 계속 터뜨리고 막 코인 슈퍼사이클이라고 난리가 난리가 나야지 그때 불장인 거예요. 그때 전쟁 이슈가 터지면 그게 진짜 하락장의 시그널인 거죠. 이것만 이해를 해도 어, 지금의 마인드가 평온할 텐데 어, 어렵죠. 음, 어려운 거 이해합니다.